내가 어제 먼저 잤을걸? 둘째 날 다 하고 나왔고 이거를 가면서 먹을 거예요. 야바톤 본점인데 누가 봐도 본점 같아요. 에서 한 번 더 다이소로 가보기로 했어요, 동생이랑. 어.
예지적 사고. 그냥 뭐든 맛있다 이거? 아, 근데 딸기끼리 붙었어. 아, 아니야 아니야.
딸기 너무 차가워. 근데 맛있다. 응, 완전 상큼해. 응. 너무 너무 조금밖에 안 샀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인데.
야, 빨리 와봐. 엄청 귀여워. 누가 나 쳐다보는 것 같아서 보니까 이렇게 귀여운 음료수들이. 이거 물, 물인가? 이것도 완전 귀엽네.
근데 열한 시 오픈이라 아직 조금 많이 안 열었어. 이상한 점. 두둥, 스리라차 자판기. 갑자기 발견한 데로 가서 인형 뽑기를 한번 해볼게. 자, 돈 낭비하러 가자.
우와, 완전 귀여워. 와우. 와, 진짜 크다. 우와. 마이멜로디다. 어, 야, 얘들아, 이것 봐.
해볼까, 계속?
와, 완전 복작복작해. 여기 오스 베이커리에 와서 지금 빵을 사려고 해요. 여기 메론빵이 엄청 맛있다고. <gasps> 아, 빵 냄새나. 오스 베이커리. <gasps> 와, 냄새 완전 좋아. 아까 메론빵이. 응, 여기 있다. 우와. 야, 이제 캐릭터 빵도 있어. 이거 약간 땅콩버터 느낌 나지 않아? 하나 담아볼래? 넘버원이니까?
어?
이거.
어느 다 먹어. 저, 저, 내가 내 취향. 어, 피자도 팔아.
그리고 이거. 하나?
어, 멜, 어, 하나. 메론빵. 빵이 미쳤어.
어, 미니 바게트. 이거랑 이거 먹어.
어, 귀엽다.
응. 명란. 또 뭐 먹을래?
저 피자빵.
시오빵?
어? 어. 세 개만 살까?
아니, 이것도 맛있겠다. 프렌치 토스트 같은 거.
어쩜 나랑 빵 취향이 이렇게 달라?
왜?
나는 피자빵.
나는 피자빵 싫어해.
이거는?
뭐? 오니기리 먹으러 왔어요. 사실 그냥 길 가다가 왔는데 하나 먹. 어, 계란말이도 있어.
참치, 참치라고 할까?
저희는 참치 하나 시켜서 기다리고 있어요. 동생 데뷔했어요. <laughs> 어, 그냥 여기로 왔어요. 타코야끼.
도심 속 공원이구만.
어. 이거 완전 조그만데? 앉아있을 데가 있나? 맛있겠다.
응. 맛있겠다, 맛있겠다.
뭐 먼저 먹을 거야?
밥부터 먹어야지. 오니기리는 참치로 했어요. 안정적이게. 어, 옆에 딱 참, 막 튀어나올라온다. 엄청 많아. 많이 넣어주나?
음, 맛있어.
참치 엄청 많이 넣어줬다. 어, 왜 참치가 튀어나와. 어, 여기 빨간 건 뭐지?
오, 김이 장난 아니야.
어, 초생강이 들어갔어.
그런 거 같아. 냄새가 나.
초생강 안 좋아하는데.
음. 먹, 들려?
난 들려. 근데 여기는 안 들릴 듯.
먼저 먹는다?
응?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간다.
아니, 향부터가 맛있네.
음.
응. 매운맛은 강하지 않은데 소보루의 맛이 강해.
음. 음. 버터 소보루.
응, 부드러워. 음. 헉, 맛있다.
맛있어.
음.
나도 약간 여유를 즐기는데 우리 푸파하는 느낌이야. <laughs> 바로 소금.
음.
담백한 소금빵이네.
근데 이게 우리나라처럼 버터가 엄청 나는 약간 딱딱한 거 좋아하는데.
응. 모닝빵이 더 아까워. 근데
음.
땅콩빵.
음! 이거 완전 내시야.
맛있어?
냄새가 내시야.
넘버원인 이유를 느껴져? 오, 땅콩 완전 잘 씹힌다. 너무 두껍나?
난 땅콩 진짜 좋아하는데.
맛있다. 땅콩이 이 잼, 이게 부드럽고 진해.
음, 크림버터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음.
와, 이거 존맛탱이다.
땅콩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
아, 진짜 맛있다.
음.
고무줄에다가 해보자. 어, 빵 사가야겠다. 메론빵 한 세 개만 사가야겠어.
시플라라는 데 왔는데 여기 이 층으로 돼 있고 진짜 많아요. 제 동년배라면 아실 레미레미 도레미 키리키리 체인지. 이거 안 할 수가 없겠는데? 너무 예쁘잖아.
이걸 할 건데 뭐가 나올지 모르겠. 아, 사실 파란 색깔 사랑이랑 얘 레이였나? 얘만 아니면 되는데. 아, 메이, 메이랑 사랑이 빼고 다 되는데.
아, 보라다.
얘 예쁘다.
아, 보라 나왔어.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왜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안 나오냐. 어, 또 세리야. 이번엔 좀 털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치? 어, 저기 그것도 있다.
노다지다. 헐. 귀여워. 안 봤던 것들도, 어, 퍼즐도 있고. 아, 귀여워. 진짜 귀여운 거 많다.
음, 조그만한 가방까지 하나 샀어요. 갑자기 사람들이 너무 맛있게 먹길래 왔는데 저희는 저 파 있는 거 시켰어요.
어, 내 같이 친구 친구들이래, 친구들인가 봐.
육 번. 음.
주방장.
사장님 왕친절.
그렇지.
맛있겠죠? 여기 좀 먹고 갈까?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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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 바로 옆에 있는 데서 일본의 붕어빵을 먹어보겠습니다. 그래, 먹고 가자. 난 이거 먼저 먹는다.
응. 아, 이제 목마르다.
목마르 끝?
응.
저 반죽이 되게 약간 buttery한 맛도 없고
왜 이렇게 사신 거야?
아!
맛없어?
굵게 물었어. 그 팥소도 별로 안 달아.
다 안 달아?
음. 근데 진짜 일본 같아, 빨개서.
응.
여기는 오스칸눈.
이거 아닌데?
초코야.
왜 아이스크림 없다?
이게 요즘 또 유행이래요. 저는 그것도 모르고 예전엔 도쿄 갔을 때 먹었는데.
이건 추천. 이건 추천 아이스크림.
뭐 먹지? 뭐 나카.
우리 아까 앞집 부동부동하러
음. 맛 up up. 아, 이 싫어. 여기도 무가당.
여기도 재료가 되는구나.
응.
주변에 돌아다니는 이것도 나, 어, 옷도 나쁘지 않아.
이거 무조건 해야겠는데? 나 이거 할래. 아, 헬레래, 할래.
물어보면 과자인가?
여기 오니까 오히려 그게 보이네.
과자인가?
어, 약간 비스킷이랑 카드 이런 거 같아. 이것도 이거 대박이다. 제가 집에서도 있는 거 이거 하나 또 사려고 왔어.
어?
이것만 안 나오면 돼.
어.
이건 진짜 짐 플러스 그 돼지콘데 어떡해.
근데 저거 거의 일 등이야, 저건.
그니까 이것만 안 나오면 되는 거라고.
김치국 아닐까?
<laughs> 맛있네.
응.
아, 내가 이걸 하다니. 아이씨. 십이.
십이 등. 어, 귀여운데?
파우치네. 아, 나 한 번 더 할까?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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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또 십이 등 나오면 어떡하려고.
안 나와. 한 번만 더 할래.
아니야.
한 번만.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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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한 번 할래. 아, 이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짜잔, 십이 등. 근데 십이 등 치고 맘에.
여기서 멈춰야 돼. 어, 그래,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십이 등 치고 맘에 들어.
아니, 구성품이 저기 있는 게 나쁘지 않아. 일 등.
근데 스티커랑 파우치 같아. 팔천 원에. 진짜 이 킬로미터를 걸어서 온 카페인데. 어, 조심해. 여기. 짠. 헉, 사람 많은데? 커피.
아메리카노.
아, 이거 산 거 뜯어보고 싶은데.
응. 아, 여기서는 엄청 많네? 근데 넌 얘 좋아하지 않았냐? 이 애기? 걔 늦게 나오네? 근데 얘 이름 뭐였지? 하나! 어, 하나. 난 레미 좋아했어. 하나.
짠. 저는 레모네이드 소다랑 동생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근데 이 티코스터 너무 귀여워.
별로 안 달아.
단 거 많이 먹었었으니.
이, 잠깐만. 이거 이 빨대 왜 이래? 극단적인. 이거 씨엠인가? 한 빨대 아니면 숟가락이라 해도 믿을 것 같아. 그치? 이거 약간 여우와 두루미 그 느낌이야.
응. 커피 먹는 거 자체가 좋아. 어, 요 정도, 요 정도 맛있는.
어, 맛있다, 맛있다. 아, 시원해. 자, 이걸 뜯다 말았는데 하나, 어, 살짝 노란색이 보이는데? 헤이. 하나, 둘, 엥?
어떻게 돼 있는 거야?
하나랑
어, 뭐야?
뭐지? 근데 나 얘네 둘 다 좋아했는데. 근데 얘 이름을 까먹었어.
헐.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수현이 이제
스티커인가? 하나, 둘, 제발. 어? 잠만, 또 보라색이야. 아.
언니, 그냥 이참에 쿠로미를 좋아해봐.
자, 어, 여기 네 가지야. 한번 살짝 뭔가 보였어. 뭐지? 뭔지 몰라. 뭐야? 아, 아 이거 그 껌이 어, 알아. 어, 어, 되게 많이 들어있네. 이거 왜 어디 샀어? 이거 다 이거. 왜 이렇게 가성비지? 어, 이거 천 원. 어, 귀엽다. 괜찮은데 스티커? 응.
예쁘다.
너무 귀여운데? 근데 베이스밤 사서 그냥 오늘 할까, 밤에? 아, 한국에도 있지만 좀 더 다양하고 저렴한 거 사려고 왔어요. 와, 진짜 많아. 이거 진짜 한국에서부터 너무 사보고 싶었던 건데 확실히 여기가 더 싸요. 천 원 이상. 어, 근데 꽤 무-, 무겁다. 찾았다.
근데 저거
찾기 어렵다고 하는데 나고야역 팔 번 출구 바로 옆에 있어요. 짠. 와, 우리나라 것도 엄청 많이 보인다. 어, 여기 있다.
바로 찾음? 이거
그러면 이거는 모카 같으니까 모카랑 이거 하나랑 그냥 빼서 먹어.
어, 모카야.
나고야역 오니까 사람이 많다.
이제야 여행지에 온 것 같은 느낌.
아니, 이제야 도시에 온 것 같은 느낌.
어.
두둥탁. 드디어, 드디어 산리오. 아, 귀여워. 야, 여기에도 그 저번에 했던 그런 거 많다.
진짜 눈 하는 거 천국이다. 와우. 헐, 완전 귀여워. 가격은 어디 있었지? 아, 생각보다 안 비싸네.
난 다시 할래. 한 번만 다시 할래.
음, 귀여운데? 아, 안 비, 비싼 건 아닌데. 우와, 이 어릴 때 감성인데.
헐, 이거 뭐야. 완전 귀엽잖아.
귀여워. 진짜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진짜 가격이 너무 안 귀여워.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 유에스비 선? 와우. 귀여우니까 해볼까 했는데 이 딱딱만한 스티커가 육천 원 이런 건 좀. 아이씨, 완전 귀엽잖아. 어, 여기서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는 실패해도 마이멜로디니까. 아, 이거, 이거 해야겠다. 아, 뭐 나와도. 아, 이왕 이거, 이거 같은. 아, 이 키링보다는. 와, 근데 완전 비싸네.
아, 꽤 많은데, 지금도.
그러니까 지금 많아 저기 상품이. 왜 또?
아, 또 십이 번이야.
그러니까 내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
<laughs> 후지는 또 똑같은 거 나오고, 이거는 동생이 사줬어요. 짠. 난 돈을 넣었다. 이게.
제발 좀 마이멜로디 나올 때 됐다. 드디어 나왔네.
<laughs> 나왔어.
그 이백 엔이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이- 좀 애, 애가 커.
아, 귀여워.
이백 엔인데 커. 아까 나 짱구 짱아.
아, 완전 귀여워. 동생은 포차코.
잠깐만요. 이거 꽤나 커.
짠. 그니까. 그리고 꽤 묵직해.
응.
우리는 유티를 하러 가야 돼. 짠. 저희는 커스텀 티를 맞추러 왔어요. 여기서만 할 수 있다고 해서.
하나 아, 스노피도.
아, 헬로키티가 진짜 많긴 하다.
나 안 보인다? 아, 그러네.
거기 산리오 있잖아.
어, 귀여워. 아, 키티 얘가 나와.
자, 어, 포차코도 완전 많아.
나 키티. 근데 다 많은데?
어, 와, 마이멜로디 있어.
됐다. 나는 키티. 아, 몇 개 되지? 백방키 키티 할까?
저는 백오십 사이즈로 했어요. 짠, 저희는 텍스프리 캐셔 가서 먼저 결제하려고요. 아, 이것도 진짜 귀엽다. 코메다. 저희는 결제하고 십오 분 만에 받을 수 있어요.
기다리는 동안 지유에 왔는데 저는 일본 올 때마다 지유에서 옷을 왕창 사가요. 지유가 살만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저렴하고. 에이, 너무 귀여워.
거스량 받고 갑니다. 지옥 한 번만 펴보면 안 돼?
지유 거 진짜 펴볼까? 내가
내가 펴볼게.
어떡해, 너무 귀여워. <laughs> 진짜 조그매. 헐, 내 것도 예쁘다. 제 건 이거.
왜?
귀여워, 완전 많아. 아, 이거 완전 애기 장난감인데? 어, 야, 미니언즈도 있어. 아, 귀여워. 일본스러워. 이거 뭐야? 만드는 거 같아.
여기에 피규어랑 와, 이렇게 사가고 싶다. 아, 이거 어떤 사람이 산 거 봤는데 완전 귀여워.
근데 한 번 시작하면은
내 건 없는 지유. 이제 목도 마르고 피곤해.
무거워.
졸려. 배고파. 저희는 동생이 지브리를 안 좋아해서 지브리 파크를 안 가요.
할만하다고 생각해.
이 명장면.
근데 여기가 덥사 산이 없다.
와, 진짜 너무 예뻐. 이거 무조건 사야 돼. 냥냥냥냥. 어떡해, 이거 진짜 귀여운데.
어, 아닌가? 이거 이게 아닌가? 아니, 맞, 이게 이걸 텐데. 다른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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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는 것 같은데.
귀엽지?
근데 너무 비싸다.
나중에 디디가 사.
아, 너무 예뻐. 저희는 이푸도를 갑니다. 여기를 보셔서 내려가야 돼요. 콜라?
응. 일단 맥주 먹자.
그러면 나는 생맥 먹을래.
어, 그래, 뭐.
왜냐면 기름. Cheers. 응. 이거 조명 완전 잘 나오는데?
막 직방 조명이야. 뭐죠? 에? 언니 방금 저 피자 엄마가, 엄마 같았어, 좀. 아,
드디어 이푸도다.
내가 제일 먹어보고 싶었던 일본 음식.
맨날 이치란만 먹었는데.
응, 다른 라멘 먹어보고 싶어.
음. 음. 맛있다.
이것도 괜찮은데? 여기 식대로 맛있고, 이치는 이. 아니, 모르겠다. 진짜 맛있는 거 같아.
음.
또, 나,
밥 먹고 나오니까 더워요. 추운데 더워요. 지금 노리타케 공원을 왔는데 생각보다 늦게 와서 그런지 깜깜해요. 근데 저희 주목적은 이온몰 갑니다. 아니 아니야. 이거 엄마 좋아했던 베티붑인데 이거 하나 사다 줄까?
그래?
어, 여기 안 보였던 거 좀 많은데? 어, 여기 좀 많은디? 이거 하나. 짱구도 너무 귀엽다. 도착하고 왔습니다. 우와. 뭐가 엄청 많아. 근데 너무 힘들다, 이제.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진짜, 진짜 맛있어. 내가 그래서 후쿠오카 왔을 때 이거부터 찾았어. 없어서 그랬지.
팔백 원.
야, 지금 벌써 세일해.
오.
아, 여기서 저번에 연어만 있는 거 먹었는데 지금은 종류가 더 다양하네.
같이 돼 있다. 아니, 알았어.
아, 여기는. 야, 이거 새우튀김 딱 맛있겠다.
새우튀김 먹자.
새우튀김만 있는 거 먹고 싶은데? 야, 여기 교자. 야, 여기 있다, 교자. 가라아게?
아, 그, 교자, 교자.
가라아게 작은 걸로 먹을까?
어, 작은 거. 나 교자 하나 먹어도 돼?
어. 더 많은 거 안 먹고?
어, 왜 다른 것도 먹어도 되니까.
아, 저번에 저거 먹었잖아.
어, 아니, 먹어봤으니까.
엄청 싸다, 진짜. 육천 원. 그냥, 아, 이거는 세일을 안 하는데.
그거 먹어, 그냥?
그니까.
밥 빼서 먹어.
맛있겠다.
먹어.
이거 먹을래. 세일 안 해.
어, 그거 먹어.
트가 터집니다요. 두 개 갖고 오길 잘했다. 이 맛만. 아, 이제 그만. 먹은 거 빼고 tax free 중이에요.
아니, 내가.
얼마 나왔을까? 나 진짜.
근데 이 정도면 적은 거야.
무거우니까 그러지.
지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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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미. 근데 짐을 절대 줄일 생각은 하지 않았어. 근데 내일 하루 더 남았어. 쫌쫌따리를 너무 많이 샀어. 아, 손 아파. 처음에 정말 쫌쫌따리였다가 점점 쫌쫌따리가 조금씩 커졌어. 쫌쫌따리 종종다리 <laughs> 대박다리.
가자, 가자. 야, 이거 챙겨간다며.
어, 맞아.
<laughs> 정신머리 진짜. 뭐가 또 많아졌어, 더.
그래서 내가 어제도 말했다.
어, 우리는 푸딩을 진짜 안 좋아해. 근데 하나를 잘 샀는지를 모르겠긴 한데.
다 그런 거지 뭐.
응.
그러면 하고 하나를 더 넣고 그 뜻해?
본세는 꺼내고, 어.
근데 이걸 어차피 안 뜨겁게 안 해도 되니까. 그리고 쓰레기통 있지?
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있어.
버려, 버리고 가야겠다.
이 비닐은 얼음 바게트. 오, 맛있어 보인다, 엄청?
어, 그러니까 완전 맛깔나 보여.
진짜.
아, 이 조명이 맛깔난 조명인가 봐.
저희는 연어, 가라아게, 새우튀김, 교자, 돈가스 샌드위치. 근데 저는 교자를 안 먹고 동생은 이걸 안 먹어요. 왜냐? 서로 싫어해서.
오늘 좀 늦. 박명수가 뭐 던질 생각이 너무 왜 웃겨. 음, 치얼스 하겠습니다.
오! 엄마!
빨리 먹어! 오, 맛있다. 거의 그냥 레모네이드. 탄산레몬. 아, 교자 너무 맛있는데? 무에 역시 국물이 쫙 돼 있네.
나 원래 익힌 거 진짜 안 좋아하는데.
아, 맛있어. 아, 그렇게 식감이 어느 정도 있어서 부서지는 무가 아니야.
내가 먼저 먹어볼게.
응?
응!
맛있어? 그 무슨 무야? 모찌 아니야? 응. 아까 뭐, 뭐, 못 산거 같잖아.
아니 저기 우리 그 신입사원도 올 때가 됐는데.
먹을게. 든든하게 먹고 너무
이거 너는 별로라 했지?
어, 아빠 맛있다 그랬어.
아빠 맛있다 했어?
응.
어, 이거 숟가락이 없어?
있어.
그게 없는데?
있는데?
없는데? 얼굴이 점점 동글동글해지고 있어. 브륄레 젓가락으로 먹는... 엥? 좀 녹아야 되나?
어.
동생은 이거 먹었는데 취향이 아니래요. 음. 크림브륄레 안 좋아하는데 맛있는데? 아니다. 아이스크림에 맛있는 설탕은 모르겠다. 음. 아, 근데 아니 싫어. 술안주. 에용.